레전드 클래식 디비전 C 빅터 김민성입니다. 이벤트 이. 자, 덤벨 무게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 자, pull-up bar에서 pull-up bar에서 길이 일 점 오 미터. 자, 타이머는 저기 오른쪽, 오른쪽 박스 위에 있는 타이머로 합니다. 저건 십 초 카운트가 안 돼서 입으로 십구, 팔, 칠 세고 네, 시작할게요. 숫자 세조. 숫자 세조. 올리면 하나. 올리면 하나. 어, 선수마도. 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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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
스물하나,
화이팅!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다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토토바! 거의 나왔어요, 이제.
화이팅, 화이팅!
존나 힘들어.
아직 시간 많습니다.
토트바 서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와. 와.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나이스.
와.
스무 개. 스무 개. 지금 가야 돼! 스무 개!
존나 힘들어.
스무 개! 빨리 와, 빨리 와.
다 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 스물.
열여섯. 나이스.
Nice pull-up. 가자. 지금 가면 다 된다. 지금 가면 다 된다. 오 초 쉬고 사, 삼, 이, 일, 고!
네.
사, 삼, 이, 일, 고! 빨리 가.
한 번 더 주시죠. 한 번 더 주시죠.
사, 삼, 이, 일, 고!
와, 풀어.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와.
나이스!
와, 진짜 너무 잘한다.
빨리 가자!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와.
열 개, 열 개. 지금 하면 오 분 돼.
여기, 여기.
오 분 될것 같은데?
가야 돼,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 사, 삼, 이, 일.
한 번 더 주세요, 한 번 더 주시죠.
오, 사, 삼, 이, 일, 고!
오, 사.
열 개, 열 개.
오 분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왔다.
네.
일곱, 여덟, 두 아홉, 마지막. 하나, chest bar. 열 개 하면 오 분 다.
합시다, 합시다. 진짜 오 분이에요, 오 분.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열 개.
오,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고!
한 번 더 주시고. 열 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와.
으이샤.
와!
올라, 올라.
오, 삼사.
이거 찍 안 눌러도 되죠, 어차피 저걸로 해도 되죠.
좀만 있을게.
오 분 삼십사 초. 빠르다, 빠르다.
아, 진짜 잘하신다.
야, 기범이가 그럼 진짜 잘했네.
와, 씨.
스트레스 안 했으니까.
야, 그림 존나 세.
어?
그림 좋아.
그쵸?
어, 진짜 어디 건데?
알통그림.
아씨. 한번 체험해봐도 돼? 오, 좋아 보여.
오, 삼, 삼.
저 카메라 눌러줘. 꺼줘. 오 분 삼십사 초라고 얘기하고.
오 분 삼십사 초.
여기 원프라예요?
응?
원바?